네, 잊어버리기 전에 복습 한번 해봅시다. 갤러리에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분리시켜서 다른 사진에 갖다 붙이는, 그리고 일명 스티커로 우리가 지정해 주는 것들, 우리가 다른 얘기로 뭐라 그런다고요? 누끼 따기 한다 그런다 그랬죠. 그죠? 한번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예, 어떻게 하죠? 먼저 사진을 선택해야 되겠죠? 따려고 하는, 분리하고자 하는 사진을 선택합니다. 자, 갤러리 들어가서 선택할 거예요. 갤러리 들어가셔서 내가 원하는 분리하고 싶은 사진을 분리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분리하고 싶은 영역을 길게 눌러주죠. 자, 저는 길게 눌러주시면 약간 물방울 무늬처럼 이렇게 파장이 나타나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제가 화면을 계속 움직이고 있죠? 네, 분리가 된 거 보이시죠? 손을 놓으면 뭐가 나온다고? 메뉴가 나오는데 그 메뉴 중에서 스티커로 저장할 건지 어디 이미지로 저장할 건지 라고 나오는데, 만약에 이렇게 메뉴가 다 안 나오시는 분은 뭐라고요? 화면에 글씨가 너무 커서 그래요. 자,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3점을 눌러주시면 아마 메뉴가 나올 거예요. 저는 이 중에서 스티커로 저장 한번 해볼게요. 자, 스티커 저장을 해주시면 제 휴대폰은 버전이 스티커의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만약에 안 나오시는 분은 그냥 알아서 스타일의 스티커에 저장이 된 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여기에 자, 이렇게 스티커에 여기 윤곽선, cutout 뭐 이런 게 있는데 두 가지 한번 해볼게요. 자, 윤곽선은 전체적인 따낸 데이터에 윤곽을 따라서 선이 그어지는 거고, cutout은 마치 스티커에 가위질을 한 것처럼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그 가위질 하는 느낌으로의 표시에 윤곽선이 표시되는 걸 보이시죠? 저는 여기 윤곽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곽선 선택하시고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선택하시고 완료해 주시면 되겠죠? 자, 선택하고 완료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선택이 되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번에는 다른 사진에다 이 스티커를 갖다 붙여볼 거니까 다른 사진을 선택해야 되겠어요. 자, 여기 사진을 먼저 선택합니다. 자, 선택하시면 자, 다른 사진 선택할 수 있겠죠. 저는 다른 사진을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사진을 붙이고 싶은 원본을 선택을 해놓고 이 위에 아까 잘라진 사진들을 몇 개 갖다 붙이겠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이 사진이 예, 수정이 되죠. 그래서 수정을 하기 위해서 어디? 여기 이렇게 연필 표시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연필 눌러줍니다. 자, 연필 눌러줍니다. 그러면 밑에 뭐가 나와요? 제일 간단하게 나오는 거 기울기 조정해 주는 거죠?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은 예, 기울기가 조정이 돼요. 해볼까요? 이렇게 기울기가 조절이 되는 걸 보실 수 있네요. 그죠? 네. 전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요. 스티커는 어디 있습니까? 스티커 생각하면 뭐가 생각나요? 스마일 표시가 나오고 생각이 나죠? 이쪽에 보니까 네, 스티커 표시가 있네요. 스티커 표시 한번 눌러볼게요. 스티커 선택합니다. 자, 그랬더니 스티커에는 그냥 그릴 수도 있고요. 스티커를 갖고 올 수도 있고 글씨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스티커 안에 들어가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저는 스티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티커를 눌러줬더니 화면에 뭐가 나오냐면은 밑에 메뉴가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기본적인 스티커 하나 알아볼게요. 자, 요런 스티커 기종마다 약간씩 틀릴 수 있으니까 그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뭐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사랑해 라고 해주는 이렇게 글씨가 있는 스티커를 한번 넣어봤어요. 그쵸? 예쁘죠? 하나 더 해볼게요. 또 스티커 눌러주시고 이번엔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토끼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스티커 한번 해봤습니다. 자, 스티커를 선택하시고 어떤 거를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스티커 해서 예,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예, 스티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아까 했던 스티커 한번 갖고 와볼까요? 잘라낸 사진 어디 있나요? 여기 스티커가 있네요. 예, 스티커 선택해 주시고 사진이 어디 있었죠? 네, 스티커가 어디 있었어요? 갤러리에 있었죠. 갤러리. 찾아보세요. 쭉 찾아보시면서 갤러리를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 모양을. 갤러리 이쪽에 보니까 있네요. 왔다 갔다 하셔서 움직여 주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 갤러리가 있는 걸 선택했습니다. 갤러리 선택하시고 보면은 아까 갤러리에서 사진을 분리했던 것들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 중에서 조금 전에 했던 사진 하나 갖고 올게요. 선택하시면 무조건 가운데 들어오고 가운데 들어온 개체를 끌고 오셔서 이렇게 사이즈까지 조정하는 걸로 해보도록 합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스티커, 갤러리, 원하는 사진 선택하시고요. 예, 한 번 더 할까요? 스티커, 갤러리, 사진.
잘라낸 사진 이렇게 해주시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되셨나요? 예, 다 이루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 사진의 옛날 첫 번째 사진은 어떻게 됐나 한번 확인 한번 해봅시다. 예, 원본에 있는 이 부분, 이런 부분을 스티커가 아닌 다른 부분을 한번 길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길게 눌렀더니 아, 이런 거였었구나. 손을 떼면 다시 여러분들 수정한 내용이고, 손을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여기 원본이라고 나오나요? 여기 원본이라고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손 떼면 또 여러분들 만들었던 내용이 나오죠. 저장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시면 돼요? 이쪽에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저장 버튼 눌러서 들어가도록 하는데요. 저장하기 하시면 원본 사진에 엎어져서 들어가기 때문에 원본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저장하신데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고 싶으면 3점을 눌러주시면 돼요. 3점 눌러서 다른 파일로 저장 들어가시고요. 예, 저장하셔서 저장 파일 이름을 다른 걸로 해주시면 되겠네요. 되셨나요? 예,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면, 자, 갤러리 들어가셔서 네, 오늘 했던 사진 중에 어떤 데이터인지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되셨나요? 잊어버리기 전에 복습합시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소리 질러 I love you 널 사랑한다고.